오늘은 베드로전서 사 장을 읽었습니다. 아, 사 장도는 역시 마찬가지로 어, 지금 고난과 여러 가지 핍박과 환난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을 기억하면서 어, 잘 견뎌 나갈 것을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자, 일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물론 육체가 고난을 당하니까 죄가 그쳤다. 이건 좀 문제가 있는 얘기이긴 하지만은 이와 같이 주를 위해 고난을 당하게 되면 그럼 뭐 죄 질 생각 뭐 이런 생각 하겠어요. 오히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걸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인데, 이와 같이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봐야지. 내가 육체에 뭐 일부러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갖고, 예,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이 학대를 함으로써 어, 죄가 그쳤느냐, 그건 아니죠. 자, 예수님께서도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지 않냐. 그러니까 이와 같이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어라. 갑옷을, 갑옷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예수 그리스도 옷 입고, 그러면 이는 이렇게 할 때에 육체의 고난 받는 자는 죄를, 죄를 지을 생각 없죠. 우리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자에게는 죄와 상관이 없는 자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예, 우리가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통하여 육신의 모든 죄짐, 어리석은 거 다 버려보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위해 살 수밖에 없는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예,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우상 숭배를 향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에 족하도다. 예, 우리가 마음이 편안하고 모든 것 편안할 때에 이런 죄들, 죄들이 우리에게 들어와요. 근데 그런 것들을 살았던 옛날 과거의 삶, 이제는 그거 다 버렸고 내가 육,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을 통하여 이런 모든 것들은 이제 생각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자체가 오늘 우리에게 은혜가 된다라고 하는 거로, 과거에 내가 그렇게 살았던 것으로 족하다. 이제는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주를 위해 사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요, 우리에게 소망이요, 꿈이라 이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러므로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너희가 지금 고난 당하는 것이 왜 그래요? 옛날처럼 그들과 같이 그냥 육체의 정욕대로 살고 그들처럼 그냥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렇게 사는, 살면 그들이 뭐라 하겠는가. 그러나 이제 그 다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이 다 벗어버리고 그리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걸어가니까 저 사람들이 비방하고 우스, 우습게 생각하고 이상하게 생각하고 그게 우리를 비방하지만, 그러나 어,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다 나타나게 될 것이고, 이를 위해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을 심, 사람으로 심판을 받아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랴 함이라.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저 노아의 날에 방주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 하여금 왜 자기들이 죽어야 되는지, 왜 이런 일을 당했는지를 알게 하고 깨닫게 만들어줬다는 것이죠. 자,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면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예, 이제 만물의 때가 가까웠다. 오늘 우리 때가 가까웠다. 예, 이것이 그러면 베드로가 있었을 당시에도 뭐 만물의 때가 가까웠다. 어, 주님의 오실 날이, 세상 끝날이 가까웠다. 그때부터 오늘까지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그냥 하나님 말씀 뭐 금방 올 것 같던데 아, 오지도 않고, 예수님이 자기 당신들의 예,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에 오실 줄 알았는데 오시도 않고, 근데 뭐 밤낮 말세 말세 그런 게 이게 옳으냐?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정하신 세상의 말세가 있고 개인의 말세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 개인의 말세는요, 언제 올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언제 부르시면 가야 되는 거예요. 무슨 사고가 어떤 일이 우리 앞에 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왜 하나님이 그 말세를 안 주시냐? 아니, 내 말세는 너무 가까이 있다니까요. 길어봐야 얼마나 되겠어요. 그 내 나의 끝은 얼마 안 돼요. 얼마 되지 못해요. 사람 알지 못해요. 그냥 늘 준비하고 있어요. 세상의 종말이 언제 오든지 그건 상관이 없어요. 나의 종말이 주 앞에 설 날이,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설 날이 예, 언제 올지 우리는 모르고 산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하고 계셔야지, 나는 뭐 천년 만년 살 것처럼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가면 어떡할 거예요? 예? 하나님 앞에 가서 뭐라고 변명하겠냐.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는 준비된 자가 되어야 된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준비된 자가 돼요. 오늘 부르시더라도 지금 부르시더라도 내가 주 앞에 서서 좀 부끄러움이 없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기 위해서 최고의 인간의 덕에서 최고, 은혜의 덕에서 최고, 그게 뭐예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니라. 예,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율법의 최고예요. 율법의 최고의 봉이. 사랑 있는 자에게는 율법이 필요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법이 필요 없어요. 오직 사랑의 법이 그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사랑은 모든 법의 으뜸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최고의 사랑, 그것이 뭐예요? 당신의 목숨을 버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견디며 참고 견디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 이루었다 할 때까지 예, 참으신 분, 이게 그게 최고의 사랑이에요. 예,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너 내려와 내려와 그럼 우리가 믿을게. 그럴 때 예수님이 뭐 내려올 능력이 없어서 못 내려오셨어요? 하나님이셔요. 그분 내려오시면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면서 끝까지 견디고 마침내 다 이루었다 하실 때까지, 운명하시는 그 시간까지도 견디셨다고 하는 거, 이게 최고의 사랑이에요. 근데 이 최고의 사랑을 내가 받, 받을 수가 없어. 내가 못 받아, 안 받아. 그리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더 이상 구원의 길이 없다. 그를 건질 수 있는 어떤 방법도 어떤 길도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거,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다는 것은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뢰한다는 그 사랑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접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사랑을 거부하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가 인간 사회 속에서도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의 사랑을 받아들이면 그 사람은 행복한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최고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을 받아들이면 내게 구원이 있게 될 것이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러면 내가 너를 위해 죽어준 그 사랑을 네가 거부한다면 네 죄는 내가 지고 가라 하는 거예요. 내가 담당하는, 그 내가 담당하는 내 죄를 담당하는 길은 뭐예요? 죽는 것밖에 없죠. 영원한 멸망의 길밖에 없다 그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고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그 순간 우리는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룬 것처럼 오늘도 이 은혜를, 사랑을 통하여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도 사랑하는 자가 되라. 이웃을 뜨겁게 사랑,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허당한 죄를 덮다. 우리 예수님의 사랑으로 죄를, 우리의 죄를 다 덮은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당한 수없이 많은 상처들, 우리를 향한 많은 문제들이 사랑을 한다면 그걸 덮을 수가 있다 그거예요. 그러나 사랑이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그게 미워지는 거예요. 그게 자꾸 생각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자꾸 가시가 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 예? 무거운 짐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증오하게 되고 미워하게 되고 싫어하게 되고 원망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은 그 모든 걸 다 덮어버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사랑을 내 힘 갖고는 안 되잖아요. 예, 내 속에는 막 불같이 일어나는데 어떡하냐고. 이것을 오직 성령의 충만함, 하나님의 사랑에 내가 잡힌 바 되어질 때에 이룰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어때요? 날마다 날마다 성령, 순간순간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예, 나사렛 예수님에게 부어주셨던 성령과 능력을 내게도 기름부터 다 없어서 하옵소서. 늘 주님을 사모하면서 우리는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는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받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께로부터 직분받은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다. 청지기다. 언제나 이것을 잊지 말라 이거예요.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 말씀을 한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 공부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예, 바로 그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일을 만들지라도 나는 주의 일꾼이야. 나는 성신, 선, 선한 청직, 주의 일을 맡겨진 선한 청지기야. 이런 믿음을 갖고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청지기야 라고 할 때에 내가 하고 싶어도 어떤 일을 막 한바탕 해보고 싶어도 하나님 때문에 참는 거. 하나님이 영광 가려울까 봐 하나님 때문에 참는 거. 하나님 때문에 인내하는 것이고, 그리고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때문에 그런 거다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 때문에 당신을 사랑하고 하나님 때문에 당신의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참습니다. 인내합니다. 할렐루야. 그런 거예요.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그 연약함, 겉으로는 억지로 했는데 속에는 아직도 부글부글 끓는 거, 이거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또 하나님 앞에 가서 엎드리는 것이. 그런 주님께서 내 마음을 쓰다듬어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잘했다, 잘했다 칭찬 한마디 들으면 내 속에 부글부글 끓는 거 다 사라지고 마음의 평강과 은혜가 차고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선한 청지기의 역할이다 그거예요. 예. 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낼 때 너희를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예, 뭐 내가 선한 일을 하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주변에 사람들이 자꾸 그냥 핍박하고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뭐 욕을 했었고 뭐 그냥 판단했었고 이러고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예. 시험 당하는 걸 이상한 일, 음, 일 당한 것처럼 생각하지 말아라. 음. 오히려 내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래, 우리 예수님도 이렇게 참고 건너, 걸어가셨지. 그래서 나도 이걸 참자. 우리 예수님 바라보고 참자. 예수님을 바라보고 참고 가면 그러면 우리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실 때 너에게 즐겁고 기쁘게 하리라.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예, 내가 고난을 당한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 당한다 하는 것은 내가 그만큼 잘 믿기 때문에 당하는 거잖아요. 내가 그만큼 하나님을 일하기 때문에 핍박을 당하는 거니까 오히려 더 기뻐하라. 아, 내가 주님께 더 가까이 갔구나. 세상에 볼 때 내가 살아있으니까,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선한 청지기가 됐으니까 세상이 그렇게 나를 욕하구나. 내가 뭐 미련하게 믿고 믿는 둥 만둥 하면 핍박이 올 리가 없죠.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믿으니까 저들이 핍박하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세상이 나 알아주네요. <laughs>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어, 하, 예, 살라 이거예요. 예, 그런 예, 내게 복이 있구나 하고 생각하라 그 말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래. 이런 나쁜 일을 해가지고 고난 받아요. 그런 사람은 고난 당하잖아요. 그런, 그런, 그런 게 고난을 당하고 상급이 있냐? 이게 상급이 없어요. 그런 사람은. 근데 만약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왜? 내가 하나님께 상급받게 되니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게 하늘에 또 면류관이 또 예비됐네요. <laughs> 이렇게 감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하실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예, 오늘 우리가 이런 핍박을 받고 어려움을 겪고 하는 것은 내가 그만큼 하나님께 가까이 갔다 오는 증거인데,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이 된다면 이렇게 하지 못한 사람들을 심판할 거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뭐 껍데기라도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은 그래도 무언가라도 하려고 그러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심판이 온다 그러면 아예 죄짓고 하나님 모르고 세상에서 멋대로 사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얼마나 가혹하겠는가 한번 생각해봐라 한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껍데기 신앙보다 이왕 믿는 거 더 열심으로 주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상급받을 수 있는 신앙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않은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예, 핍박을 받고 심지어는 죽음을 당하게 되는 이런 어려움이 있었을 때에 내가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모든 미쁘신 창조주님께 나의 영혼을 다 맡기고 걸어가자. 아, 최후의 결단까지 걸어가고 가자고 하는 이 베드로의 참 강력한 믿음. 그렇기 때문에 그노 어, 십자가를 버리지 아니하고 가서 순교하기까지 그 일을 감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래도 계속 선을 행하며 선한 뭐야 하나님을 더욱더 열심히 섬기는 믿음 가운데 나의 영혼은 주님께 다 맡기고 걸어가자. 할렐루야. 예, 이것이 믿음의 용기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고 하는 것. 예, 그렇기 때문에 스데반도 돌에 맞아 죽으면 내 영혼을 주님께 맡겨나이다. 주님께 맡겨버리고 많은 순교자들이 주님께 자기 영혼을 맡겨버리고 운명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도 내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하며 한 걸음 한 걸음 힘차게 용기 있게 세상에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걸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알 수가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또 하나님 일을 하시기 위해 우리를 또 멋지게 또 사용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환난과 시련의 시대는 이제는 과거의 시대로 지나갔고 지금도 물론 세계 각지에 일어나고 있고 우리 앞에 또 어떤 문제가 올지는 모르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충성 다하고 힘을 다해서 이랬다가 주님 오라 할 때 주님께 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겠어요. 우리 두 눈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풍성한 그 사랑 안에 우리를 다 이끌어 가실 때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의 역사가 우리 온몸과 마음과 영혼을 완전히 화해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 속에서 사랑의 세계 속에서 우리가 거하게 될 것입니다. 이 소망과 이 기쁨을 가지고 오늘 또 멋진 승리 이루시고 오늘 하루를 복되고 아름다운 날로 만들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